이슬비묵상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칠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정결하게 하는 물 이란 말씀으로 민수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이스라엘 자손과 그들 진영의 부정을 씻어내는 규례입니다. 주님은 붉은 암송아지의 죄로 부정을 씻는 물을 만드는 법을 알려주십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공동체의 부정을 내버려두고 나만 정결하면 된다는 생각은 주님의 뜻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를 한 몸으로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일탈과 부정이 공동체 전체를 더럽힙니다. 나의 경건과 정결에 힘쓰고 더불어 공동체, 가족, 교회, 그리고 형제 자매들의 그 정결한 삶을 격려하며 도와주시 자기를 더럽히지 않고는 남의 부정을 씻을 수 없습니다. 백성의 죄를 속하고 부정을 씻기 위해서는 제사장과 정결한 사람들이 희생제물을 잡고 태우고 재를 만져야 했고, 이는 그들을 부정하게 했기에 옷을 빨고 손을 씻어야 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회복이 필요한 이웃은 누굽니까? 그들을 위해 나는 어떤 희생을 감당해야 했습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저희를 정결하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주님의 희생을 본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